HD현대건설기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에이치디 현설, 어, 현대건설기계 신시장 선방, 내년에 합병 시너지 기대. 김지한 기자가 조선비즈에서 팔월 이십이일 날 보도했습니다. 아, 중앙아시아 쪽에 많이 진출을 하고 있다는 얘기네요. 그리고 내년에 두산 인프라코어를 인수를 했었는데 합병을 한다는 소식도 들어와 있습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일조 칠백칠십억 원을 달성해서 전년도보다, 전년도 상반기보다 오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팔 점 사 퍼센트 더 줄였습니다. 어, Throughput 관점에서는 바람직한 결과입니다. 매출원가가 삼 점 팔 퍼센트 적게 감소해서 매출원가가 증가했다는 뜻이고요. <coughs> 매출 총이익률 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판매관리비 칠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삼백구억 원으로서 전년 상반기보다 오십육 점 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이 점 구 퍼센트로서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육천구백오십삼억 원으로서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매출 감소율보다 플러스 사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삼십오 점 사 퍼센트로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운영경비 삼천사백칠십이억 원으로 삼 점 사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그 결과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일공으로서 전년도 상반기보다 영 점 일일 포인트, 즉 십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삼백사십오억 원으로서 오십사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고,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삼십육억 원이 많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조금이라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 상품, 제품, 재공품 합쳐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천칠백칠십사억 원으로 연초보다 백육십삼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어, 분석 내용은 A 재고자산의 변동이 오백이십일억 원인데 음, 플러스면은 감소했다는 뜻이고요. 재고자산 매입액이면은 이 위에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전체 재고자산을 어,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이비를 합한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는 육천구백팔십구억 원으로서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운영경비 삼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운영경비 삼천사백칠십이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천오백오십사억 원을 뺀 천구백십칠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율 이십이 퍼센트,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했고 재료비율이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기서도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할, 어, 해볼 수 있겠습니다. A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전체 재고자산이라면 굳이 재고자산 명세를 공시할 필요가 있겠냐고, 어, 반어법으로, 어, 약간 꼬집는 표현을 해봤습니다. 어, 어쨌든 제 주장은 더블유씨에이아이로 해야 한다. 전체로 하면은 총 제조비용이 왜곡되기 때문이다. 왜냐? 여기 재고자산 매입액에서 가공비를 더한 게 총 제조비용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걸 더하면은 밑에 금액이 나오냐 하면은 그렇게 안 나오죠. 이것은 총 제조비용은 손익계산서와 재고자산 명세에 나와 있는 산식을 통해서 산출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 B하고 가공비를 더한 게 총 제조비용하고 갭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씨아이 증감액 비교를 해보면은 삼백오십칠억 원의 차이가 있는데 비더블유씨아이 증감액을 가감하면 일치하니까 회사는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가고 있다. 그런데 총 제조비용이 왜곡되기 때문에 매출원가도 왜곡이 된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게 오백이십일억 원으로 하면은 매출원가가 높게 산출되어 원가회계는 영업이익이 줄어드는 것으로 되어 있죠. 음, 이익은 실질적으로 더 났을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피큐 총 제조비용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나고 피큐 생산 재료비도 그 차이가 납니다. 어, 비더블유씨아이 증감액을 가감하면 이것도 일치하죠. 현금 흐름표 기준, 어, 일치합니다. 일은 단지 단수 차이가 되겠습니다.
영업이익과의 차이 삼십오억 팔천육백만 원은 매출, 피큐, 매출 재료비하고의 차이이기도 하고요. 요거를 검증하려면은 더블유씨아이의 감소 금액에서 가공비율을 곱한 게 삼십오억 팔천육백만 원으로 검증이 되겠습니다. 운영 경비로서 인건비가 오백칠십팔억 원, 전년도보다 십삼 점 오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직원 수는 백육십사 명이나 감원을 시켰네요. 어, 평균 임금은 일억 이백만 원으로서 전년도보다 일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아무래도 고참 사원들을 내보낸 것 같습니다. 어, 신참 사원들이 많이 생존했기 때문에 어느 회사는 고참 사원들을 남기고 신참 사원들을 또 많이 자르는데 정년퇴직이 많이 된 것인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백육십사 명은 고임금군이 퇴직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회전율이 상승했고 스루풋율은 하락했습니다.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그리고 인적자산 회전율 영 점 칠 회전 하락했습니다. 직원들의 기여도가 그만큼 떨어졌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에 해당하는데요. 어, 회전율은 상승했고 스루풋율은 하락했다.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것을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도 내려가야 됩니다. 그리고, 어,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도 상승했어야 합니다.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어, 나오고요. 단순 평균입니다. 이게, 에, 건설 중장비의 전체적인 거지만 핵심적인 부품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품 가격 추이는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금까지 확인한 결과를, 어, 요약을 해보면은, 에, 일 차의 원재료 가격 상승, 이 차에도 원재료 가격 상승, 그 다음에 이제 역방향이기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웠는데 반증하려면은 거꾸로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하락해야 된다. 그런데 확인 결과 원재료 가격은 상승했고 판매 가격은 상승했습니다. 반대로 나오죠. 반증 실패입니다. 어, 원재료 가격 평균이 일 점 칠 퍼센트 인상이 됐는데 에, 거꾸로 판매 가격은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판매가 대비로는 원재료 가격이 상대적으로 하락했다라고, 어, 할 수는 있는데 판매 가격 하락인데 또 판매 가격 상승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차피 이 반증은, 어, 실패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에 대하여 회사가 반증할 수 있기 전까지는 유효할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재고자산 변동 범위를 좀 제대로 하고 하면은 분석이 좀 더 정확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 상반기 실적을 기준으로 일 더하기 백 퍼센트 산식에 의해서 운영경비 기준 이조 천오백사십일억 원이 예상이 되고, 재료 매출 재료비 기준 일 더하기 백 퍼센트 산식에 의해 가지고 동일한 금액이지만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재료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 약간 올라간다고 봤을 때 이조 천삼백구십오억 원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조 일천억 원을 사업계획 확정으로 했을 때 남는 돈은 백사십구억 원뿐이 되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익을 더 내보자, 아, 한 달 재고분만 가져가자, 연간 십이 회전을 하자고 한다면은 뭐 대단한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매출액이 이조 오천억 원대를 달성해서 운영경비가 다소 증가하더라도 어, 그 뭐 매출 재료비는 당연히 그 비례해서 올라가는 거죠. 여기 매출 재료비가 일조 삼천억인데 일조 육천억으로 늘어납니다. 더 판매가 되니까. 운영경비도 육 점 삼 퍼센트 증가하고요. 그 경우 영업이익은 천오백육십구억 원까지 이익을 낼 수 있다라고 어, 좀 장밋빛 예측을 해보도록 어, 해봤습니다. 주가는 팔만 구천백 원으로 연초보다 이만 칠천구백 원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피비알은 이제 일이 넘어가지고 일 점 일일입니다. 예, 전년도 상반기 영 점 팔일이었는데 에, 그 건설기계 시장에서 약진을 좀 해주기를 바람하지 않죠. 어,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에이치디 현대 사이트 솔루션 중간 지주회사 현대 인프라코어까지 운영을 하려니까 또 중간 지주회사를 만든 것 같아요. 삼십육 점 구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공단이 십 점 오육 퍼센트, 외국인이 십칠 점 사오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가 눈에 띕니다. 이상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했습니다만은 어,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은 음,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를 더블유씨에이아이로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